중계학개론. 자, 가장 중요한 거 일 번 들어갑니다. 호흡. 호흡이 안 맞으면 서로
서로 맥이 다 끝나죠. <laughs> 서로 맥이 다 끝나요.
그리고 저 그 각 종목에서 그 약간 은어처럼 쓰는 표현들 있잖아요. 요거는 저희끼리 할 때는 뭐 요렇게 표현합니다. 음. 아시겠죠?
네, 알겠습니다.
자, 두 번째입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두 번째. 자, 한번 외쳐볼까요? 하나, 둘, 셋.
돌발 상황.
돌발 상황. 이게 참 그 중계라는 게 말이죠. 여러분들 예상대로 이렇게 다 흘러가지 않습니다. 이게 시나리오를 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경기장에서만 돌발 상황이 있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중계석에서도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.
아, 엄청나죠. 네.
예. 돌발 상황, 뭐 경험 있습니까?
태권도에서는 시스템적인 오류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. 태권도 장비에 대한 잘못이거든요. 이걸 정직하게 마, 말하면은 장비에 대한 신뢰성이 떨어질 수가 있는.
어허.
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.
야.
왜, 뭐 나보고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? <laughs> 불편, 불편한 대, 대답, 불편한 대답이는 불편, 이게 호흡입니다.
불편한데? 아.
불편한 대답. 저 같으면 개인적으로 오류가 난 건 오류가 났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. 누가 봐도 오류가 났는데 이걸 오류가 아닌 거라고 포장을 하면 그거는 거짓말 중계가 되기 때문에.
저 아, 아까 말씀드린 게 우리 선수가 이거는 고의성으로 죽탱이를 쳤는데.
어딜 쳐요?
죽탱이를 쳤거든요.
이런 표현 안 좋습니다.
아까 쓰, 은어 쓰라면서요.
아니, 지금- 예?
아까 은어 쓰라고
아, 은어도 위기입니다. <laughs> 그거, 그거 만약에 죽탱이 쓰잖아요? 바로 내려와야 돼요.
어, 바로 스포츠 국장님이 그 코앞에 서 있을 겁니다. 죽탱이 나와, 죽탱이.
항상 심할서를 안주머니에 넣고 다니겠습니다. 누가 봐도 이게 고의적으로 을용타를 세렸는데.
을용타. 예.
<laughs> 유도 같은 경우에 잡기 싸움하면서 이렇게 얼굴을 상대 얼굴을 이제 이 심리전 하려고 이제 가격을
어.
우리 선수가?
네, 우리 선수가 해버렸어요.
어.
지금 답 나왔네요. 아, 심리전 하려고 저렇게 하는군요. 그 얘기하면 되잖아요.
그런데 퇴장을 당했어요. 어떻게 이거를.
그럼 유도는 알아서 하세요. <laughs> 축구라.
아니, 피디님, 피디님, 지금 교사가 이 교육을 거부했습니다.
유도를. 아, 유도를. 아니, 거부했
거부했다니요.
그 제가 경기가 끝나고서 그렇게 막 울컥하고 막 눈물이 날 정도는 아니었는데 갑자기 캐스터분께서 아, 이대훈 해설위원께서 지금 살짝 눈물을 글썽거리십니다.
어.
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나았습니까?
아.
죽을 강제로 짜내야 돼요. 자기적으로 눈물을 강요하는 캐스터가 있습니다.
예. 아, 누구예요? 강요적으로 눈물을.
MBC 몇 명 있습니다.
누구예요, 누구예요?
저도 몇 번 느꼈습니다.
고백합니다. 고백합니다. 저도 가끔 예 이렇게 어 근데 안정환 위원이랑 하면서 고쳤습니다. 제가 안정환 위원한테 그런 질문한 적이 있거든요. 어, 안정환 위원 예 좀 뭐 울컥하셨나 봐요. 딱 했더니 제가요?
<laughs> 그냥 뭐 그냥 위트 있게 얘기하면 되죠. 아, 저는 눈물은 안 나지만 가슴으로 울고 있습니다.
오.
그렇게 하면 되죠. 그래서
그래서 궁금한 거 있습니다.
어, 질문 있습니다.
그 이 중계 비는 바로바로 들어오는지 언제 들어오는지 궁금합니다.
어, 해설자분들끼리 좀 예민한 문제여서, 네, 이거 좀 까기 쉽지 않은데.
음. 아.
축구 빼고 저희는 다 똑같습니다.
예?
네가 어떻게 알아요?
어? 차도 직업을 했다고.
<laughs> 쌍둥이는 한 명만 준다는 거 아니야.
그동안 고민해야죠.
한 명만 줘야지.
그치?
예.
누굴 잡아도 같은 얼굴인데 왜 두 명을 줘?
그러니까.
이 인구의 풍성한 해설을 하고
아유, 아유, 얼굴이 똑같은데 무슨 소리야.
얼굴은 어차피 안 나가잖아.
아, 그래도.
잘할 거지만 혹시 못했을 때 돈을 안 주시는지도.
어.
에이, 엠비씨가 그런 거는 안 하더라고. 잘할 때는 보너스도 줍니다.
어.
오, 아니 보너스가 있습니까?
어, 일 등 하면 보너스 줍니다.
인센티브.
있죠?
인센티브가 있다고요?
예, 만약에 잘했다.
아, 저희,
시청률이 정말, 어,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넘쳤다.
그럼 저희 소고기 먹고 해요.
단 한 번도 소고기는커녕 인센티브를 구경한 적이 없습니다.
아니, 일 등은 못 했나 보죠.
일 등을, 아니, 삼 회 연속 삼, 사, 일 등을 압도적 일 위.
격차가 확 벌어져야죠. 예, 피, 애매하게 비슷하면 삼겹살 먹습니다.
열심히 해야 됩니다.
<laughs> 아, 여러분들이 뭐 일 등하고 오시면 제가 맛있는 소고기 사드릴게요.
네. 아, 중계에 관련돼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뭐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여러분들 오늘 뭐 저 어, 아주 열띤 예, 토론 또 열띤 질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, 마지막으로 우리 안정환 의원께서 당부의 말씀 예, 해주시겠습니다.
잘하고 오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일단 해설은 진심으로 해야 됩니다. 뭐 시청률도 중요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선수들이 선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즐겁게 경기를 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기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어, 이번 파리올림픽에 참가하시는 선수분들 파이팅입니다.
음, 그렇습니다.
네.
예, 시청률은 뭐 다음 문제고요.
중요하지 않아요.
예.
네.
자, 우리 뭐 어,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로 예, 어, 이번 파리올림픽 구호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할까요?
네.
예, 함께 파리.
파리올림픽 구호가 있어요? 함께 파리.
함께 MBC!